오늘은 오라클 주식 전망을 주제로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라클은 최근 몇 년간 크게 재조명되며 클라우드와 AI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전통적인 데이터베이스 회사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지금은 시장의 평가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실적 구조의 변화, 대형 AI 고객 확보, 공격적인 데이터 센터 확장 계획, 그리고 시장 기대치의 급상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라클의 현재 위치부터 미래 전망, 투자자가 꼭 알아야 할 리스크까지 20분 동안 차근차근 풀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라클이 어떤 회사인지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라클은 원래 기업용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ERP, CRM 등 enterprise 솔루션을 중심으로 성장해온 회사입니다. 이 분야에서는 여전히 절대적인 강자입니다. 하지만 기술 트렌드가 클라우드와 AI 쪽으로 이동하면서 기존 사업만으로는 성장의 한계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라클은 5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클라우드 중심 기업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AWS나 애저, 구글 클라우드만 클라우드 경쟁자라고 생각하지만 오라클은 최근 들어 이 시장에서 급성장하는 다크호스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클라우드 인프라 성능 때문입니다. AI 모델을 훈련하려면 GPU 수천 개를 연결해 초고성능 컴퓨팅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분야에서 오라클의 OCI, 즉 오라클 클라우드 인프라가 경쟁사 대비 속도와 비용 효율성에서 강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AI 스타트업이나 대형 AI 기업들이 선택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오라클은 갑자기 강력한 성장 엔진을 달게 됐습니다. 실제로 최근 오라클의 실적을 보면 변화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전체 매출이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했고 클라우드 인프라 매출은 50% 이상 증가했습니다. 클라우드 부문이 이제 오라클 성장의 중심축이 되고 있다는 걸 숫자가 그대로 보여줍니다. 과거 오라클에 대해 성장이 정체된 기업이라는 평가가 많았던 것과 비교하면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성장 기업으로 다시 태어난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오라클이 직접 발표한 중장기 성장 계획도 매우 공격적입니다. 회사는 2030년까지 클라우드 인프라 매출이 1,600억 달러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 숫자를 현실적으로 봐야 하긴 하지만 중요한 건 오라클 스스로 이렇게 강한 확신을 갖고 있고 이미 그 방향으로 전략을 밀어붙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오라클은 전 세계의 새로운 데이터 센터를 대량으로 건설하고 있고 AI 연산에 최적화된 대규모 서버 인프라 투자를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멀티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시장입니다. 예전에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오라클 환경에서만 쓰는 경우가 많았지만 지금은 AWS나 애저 같은 다른 클라우드 위에서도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오라클은 이 흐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시장에서의 지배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시장까지 빠르게 잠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오라클은 정말 미래가 밝은 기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반드시 체크해야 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너무 높아진 기대치입니다. 시장은 이미 오라클이 AI 시대의 핵심 기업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상당 부분 주가에 반영했습니다. 기대가 높을수록 실적이 조금만 내려가도 주가 충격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라클이 발표하는 클라우드 매출 성장률은 시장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표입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대형 고객 의존입니다. 최근 오라클은 AI 기업들과 수백억 달러 규모의 장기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매우 긍정적이지만 문제는 이런 계약 중 상당수가 소수의 대형 고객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특정 회사의 AI 투자 계획이 축소되거나 전략 변경이 발생하면 오라클 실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매출이 넓게 퍼져 있지 않다는 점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막대한 인프라 투자 비용입니다. 데이터 센터를 공격적으로 확대하는 만큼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클라우드 사업은 규모가 커지기 전까지는 마진이 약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투자자가 단기 수익성 악화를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경쟁 리스크입니다. AWS, 애저, 구글 클라우드 같은 초대형 기업들과 경쟁해야 하고 AI 인프라 시장에서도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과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오라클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체 규모와 경쟁 강도를 고려하면 앞으로의 성장은 결코 쉽게 보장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라클의 미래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낙관적 시나리오에서는 오라클이 AI 인프라 시장에서 확실하게 자리 잡고 클라우드와 데이터베이스가 동시에 성장하면서 실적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우 오라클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기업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석 기관들은 오라클의 향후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20% 이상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보수적 시나리오에서는 오라클의 성장이 예상보다 느릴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 확장 투자 부담이 커지거나 대형 고객의 계약이 지연되면 성장 속도가 꺾일 수 있습니다. 주가가 이미 기대를 반영하고 있는 만큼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는 순간 조정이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라클은 지금 전환점에 서 있는 기업입니다. 전통적인 데이터베이스 회사에서 AI 시대를 위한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하는 과정이고 이 전략이 현재까지는 긍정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이미 미래 성장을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라면 성장 가능성과 리스크를 균형 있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라클이 앞으로 발표할 클라우드 매출 성장률, 데이터 센터 확장 계획, AI 관련 대형 계약 등의 지표를 지속적으로 체크한다면 보다 정확한 전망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오라클 주식 전망 20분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AI 시대의 중요한 플레이어가 될 오라클의 다음 행보를 주목해볼 만합니다.